핸드폰 잃어버린 적 있나요? 그런데 그 핸드폰을 아직도 찾지 못했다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현재 완료라고 하는 have p.p 형태인데요. 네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. 완결경계라고 기억하면 되는데요. 완료는 뭐뭐 했다, 결과는 뭐뭐한 상태다, 경험은 뭐뭐 한 적 있다, 계속은 뭐뭐 해왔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. I've lost my phone. 그래서 잃어버린 핸드폰을 아직도 찾지 못한 상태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. 현재 완료는 단순하게 과거가 아니라 지금까지 이어진 상태를 나타낼 때 바로 쓰인답니다. 자, 그래서 요 네 가지 완결경계 용법 중에서는 결과 용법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입니다. 오늘 기억할 것, 완결경계.
아침 8시 숲에서 만나요.